안녕하세요, 해령입니다. 오늘 제가 같은 동네 사는 언니와 교환을 해봤는데요. 소소한 교환을 해봤어요. 그거 보러 갈게요. 이렇게 있는데요. 소소하게 교환한다고 했는데 이렇게 많이 줬어요. 먼저 보기부터 볼까요? 이렇게 있습니다. 열어볼게요. 왜 테이프로 이렇게 붙였는지는 모르겠네요. 이렇게. 먼저 보기엔 인컷과 전공, 마공, 체크리스트가 있네요. 먼저 전공부터 볼게요. 여러분, 해령 채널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수박 언니. 아, 제가 수박 언니랑 교환을 했어요. 그 다음에 체크리스트를 볼게요. 마공은 이따 나중에 보고 체크리스트를 보면서 하나하나 열어볼게요. 일단은 먹거리. 일단 먼저 보기는 방금 봤고, 먹거리 어디 있습니까? 먹거리. 네, 먹거리 여기 있네요. 먹거리. 네, 왜 포장이 왜 이렇죠? 액계 재료. 인스 20장. 일단 떡메가 있고, 인스 20장 저기 있고, 이거 뭐 한 거지 방금? 까만 너구리가 여기 있네요. 돈도 왔고. 그럼 이제 하나하나 열어볼게요. 고고. 먼저 요거예요. 이거는 액계 재료라고 있는데 토핑 소리 들리시나요? 이렇게 열어볼게요. 자, 안 꺼내집니다. 어떻게 해야 되죠? 이게 안에 지금 토핑이 있겠는데 꺼내보고 올게요. 네, 하나가 꺼내졌고 두 개. 오, 완전 대박. 이 피피 알갱이 있잖아요. 그거랑 맞나? 오도독 이렇게 두 개가 왔는데 너무 예쁘네요. 자, 또 요게 ASMR 하기 딱 좋잖아요. 클리어에 넣으면 되는데 저 액계 금지라 못해요. 죄송합니다. 이건 그냥 뭐 꾸밀 때 쓰도록 하겠습니다. 언니 고마워. 그럼 다음으로 꺼가. 다음은 체크리스트에는 떡메 두 권이나 있는데 여기 떡메 한 권 반이라 있어요. 일단 이거 되게 두꺼우니까 두께가 그러니까 한 권 반 정도 들어있는 것 같은데 열어볼게요. 어?
뭐지? 이게 뭐지? 네, 요런 떡매 하나가 왔어요. 한 장. 이게 사기인가? 일단은 이건 장난인 것 같으니까 다시 넣고, 다 넣지 말고 다음으로 가볼게요. 고고. 그 다음 3번은 까만 너구리 마테 열어볼게요. 그냥 아무거나 열게요. 잡히는 대로. 까만 너구리 마테 예쁘다 근데 되게 사람들 말로는. 지금 이거 다이소 건데? 이거 다이소 마테, 이거 다이소 그 점착 메모지 롤. 딱 그건데? 까만 너구리 게 아니네요. 네, 그 다음. 이거는 인스 20장. 진짜 두꺼워서 진짜 같은데? 아, 잠깐만, 이게 뭐야 도대체. 아이고, 딱지를 왜 들어있지? 일단은 이거 보시면 요런 영어, 이거 두 개 있다. 일단은 영어 카드 요런 게 있고요. 인스랑 도무송 하나씩 꽂았어요. 그리고 요런 딱지가 근데 이거 메롱? 이거 한번 열어볼게요. 이것도 뭐 먹을 수 없는 것만 넣어놨겠지. 짜증나. 그 다음 요거예요. 점. 아이고, 쓰자. 네, 요런 거랑 요거 통 고장난 요런 통과 립밤? 쓰던 립밤. 네, 이걸 어떻게 쓰는 건지 마공 볼게요.
안녕. 여러분, 자작극입니다. 제가 꾸민 겁니다. 안녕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여러분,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안녕.